안녕하세요, 마미손티비입니다. 오늘은 역행하는별 해파리 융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준비물, 극한의 해파리 오호 감염물과 오 깡통 감염물 아무거나 한 개를 준비해주세요. 저는 오억 깡통 해파리, 오호 깡통 흑묘 준비했습니다. 두 번째 준비물, 역행하는별 유도 변이제 극한의 해파리입니다. 이건 비정상 수용 시나리오에서 물뜨기를 해서 달의 속삭임을 벌고 트랜스 이전 상점에 보면 달의 속삭임으로 구매 가능합니다. 세 번째 준비물, 원하는 옵션이 있는 재료 감염물 두 개입니다. 저는 전력 이, 달빛 습격 옵션을 원해서 그렇게 준비했습니다. 물론 모재료가 오, 옹통 해파리 두 마리라면 재료 감염물은 어떤 게 들어오든 상관없습니다. 이제 결과창으로 스킵해보겠습니다. 과연 오, 오가 나올 것인지. 옵션은 백 퍼센트로 해서 잘 붙었네요. 전 이 맛에 감염물 융합하는 것 같네요. 혹시라도 감염물 융합하시다가 잘 모르시는 게 생긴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항상 행운이 가득한 융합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신규 배틀 패스와 라이트 포지가 출시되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